이야기는 불륜에 대한 심각성을 알려주기 위한 영상이다. 어느 잘나가는 기업을 운영하는 남자가 있었다. 이 남자는 어느 날 자신의 아내에게 거래처에서 중요한 카톡을 보냈다고 전달받았다.
회장님, 오늘 중요한 계약에 사모님과 나오셔야 합니다.
아, 그래요. 알겠습니다.
장소는 사모님께 카톡으로 보냈습니다.
확인해서 차질 없도록 준비하겠습니다.
남자가 그 내용을 확인하던 중 내연남이 여자에게 카톡이 오면서 사건이 발생하기 시작했다. 참다 못한 남자가 아내에게 말했다.
이 메시지 뭐야? 오늘 밤 더 뜨겁게가 뭐냐고?
여자가 차갑게 말했다.
당신은 일밖에 안 하잖아. 난 외로웠어.
남자는 분노에 차서 말했다.
내 말 한마디에 내 인생은 박살났어. 가정도 직장도 정신도 전부 박살났어.
그러자 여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조용히 말했다.
미안해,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. 정말 잘못했어.
남자는 절규하면서 한마디 했다.
너가 바람을 피면서 했던 행동들로 거래처도 틀어졌고 계약도 다 파기되었어. 그로 인하여 경제적으로 타격이 왔고 너의 쾌락으로 가족 모두를 망쳤어. 우리 이만 끝내자.
냉정하게 말해서 불륜은 한 사람의 인생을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한 가족을 무너뜨리는 행위이다. 이 현실이 경고처럼 들린다면 지금 좋아요 눌러라. 더 강한 현실 드라마를 보고 싶다면 구독하고 당신의 미래를 지키고 싶다면 지금 바로 팔로우해라.